오늘의 주제는 습관입니다. 타이니 해빗 시리즈 1탄이에요. 혹시 늘 운동하고 싶었지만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었나요? 저와 비슷하시군요. 그렇다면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. 저는 요즘 하루에 스쿼트를 60개 해요. 와, 제 수준에서는 엄청 기적이에요. 지난 10년 동안 아, 운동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만 했어요. 헬스클럽에 등록도 하고, 근데 돈을 써도 잘 안 되더라고요. 이런 패턴이 반복됐어요. 2, 3개월 좀 하다가 아프고 바쁘고 여행 가고 그래서 못하다가 아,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다시 하고, 그런데 결국 올해도 운동은 망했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그런데 제가 달라지기 시작한 건 바로 이 방법 때문이에요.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자 BJ Fogg가 제안한 미니 습관 타이니 해빗이요. 저 운동 안 하기로는 정말 강적이거든요. 저한테 이 방법이 먹혔다면 아마 여러분한테도 그럴 거예요. 혹시 하루 5분 영어, 10분 운동 이런 거 해보셨어요? 이거 잘 안 되죠? 원래 어려워요. 이거 못하는 거 솔직히 우리 잘못 아니에요. 전 10분 운동이 과욕이라고 생각해요. 여기 아주 중요한 규칙이 있어요. 30초 룰. 30초 이내로 끝낼 수 있는 미니 행동을 찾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운동을 하고 싶으면 스쿼트를 1개 혹은 2개만 하는 거예요. 포그가 제시한 예는 치실질 할 때 치아 1개만 하는 거예요. 치실질 진짜 하기 싫잖아요. 손가락 아프고 잇몸에서 막 피도 나고. 그러니까 1개만. 독서를 해야겠다. 그러면 책을 펴서 한 문장만 읽어요. 그런데 그것도 힘들다? 그러면 그냥 책을 펴. 그리고 읽지 말고 그냥 닫으세요. 미니 습관의 조건은 노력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. 30초 이상 걸리면 안 돼요. 그리고 몸이나 마음이 힘들면 안 돼요. 그런데 하루에 한 번 이상은 해야 하겠죠? 습관으로 만들고 싶으면 행동을 잘게 쪼개라. 진짜 중요해요. 이건 습관과 관련된 모든 책에 나오는 이야기예요. 많이 시도해 보셨죠? 그런데 뭔가 잘 안 됐다면 그 행동이 충분히 작지 않아서 그래요. 정말 어이가 없을 정도로 타이니 미니 행동이어야 합니다. 지금 생각해 보세요. 어떤 습관을 갖고 싶은가요? 만약 명상이라면 하루에 20분 아마 평생 안 할걸요? 그러니까 명상 호흡 한 번 하기. 이렇게 해서 언제 습관 기르냐고요? 한번 믿어보세요. 그리고 쪼개는 게 다는 아니에요. 언제 하는지가 더 중요하죠. 이게 진짜 꿀팁인데 다음 영상에 알려드릴게요. 미니 습관 정하셨어요? 하루에 한 번씩만 해볼까요? 시작은 작지만 분명히 인생 습관이 될 수 있어요.